한편 요즘 힘든 하루를 보내는 추링은 실시간에 킨다.
안녕하세요, 추링이에요. 아무도 없죠? 하, 너무 힘들다. 뭐야, 너가 왜 내 실시간에. 아니, 나 너무 행복해. 뭐? 무슨 일이 있었길래. 그러니까, 그걸 왜 이제 알았어? 나 너무 힘들었다고. 하, 그래, 괜찮아. 그렇구나. 그럼 요빈이는 아직 슈아랑 친하구나. 그럼 퍼리야, 나랑 친구 다시 할래? 그, 그래. 당연하지. 내가 걔 때문에 얼마나 힘들고 온갖 부정적인 감정이 들었는데. 콜, 좋아. <laughs> 오키요.
안녕하세요. 실시간의 케인퍼리입니다. 인정하는걸? 쳇, 나 영어 못한단 말이야. 그리고 그게 목적이 아니라 슈아 복수가 목적이잖아. 아까까지만 해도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? 했잖아. 어? 요빈이 왔네? 아하, 근데 여기 추링이 있어. 그나저나 요빈이는 갑자기 왜 내 실시간에 들어오고 또 슈아는 뭐하고 있고 무슨 할 말 있나? 뭐? 고작 내 실시간에 들어와서 하는 말이 참 쓰레기다. 아니, 나 찌질하게 안 했고 너가 찌질한 듯. 그래 그래, 그럼 찌질하고 한심한 짓도 정도껏 하자. 야, 난 너랑 수준이 다르거든? 이미 추링이한테 사과해서 사과까지 받았고 다시 친구하기로 했어. 저기, 요빈아, 추링이 여기 있고 너 사과 안 했고 추링이한테 사과 안 받아줬잖아.
역시 크, 사이다궁. 슈아 수고하고 요빈이는 앞으로 조심하고. 이야, 깔끔하게 끝내게 슈아는 정신 차렸으면. 모두 할 일하러 가시고 이만 바이요.